김아영과 함께하는 여행가는 봄!
봄은 역시 꽃구경과
누가 꽃찌개요?
아영님이요.
좋은 사람들과의 여행. 역사를 간직한 왕릉 산책과 한옥마을에서 여유 즐기기. 그리고 달달한 알밤다시까지.
친구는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해요?
저요?
네.
저 인형이랑 같이 있어요.
<laughs> 우리 이제 뭐해요? 우리는 이제 술 만들러 갑니다. 고!
활기를 돋아줄 양조장 체험부터 마음이 편안해지는 전등사 투어.
혹시 무슨 기도하셨어요?
여행 가는 달 프로그램 할 때마다 당첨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.
저는 가족의 건강과 평안과 그리고 화목하기를 바라며 기도했습니다.
정말요? 오늘 여행 몇 점? 100점! 100점! 여행 가는 달 다음에 또 만나요! 오늘 여행 혹시 어떠셨어요?
오늘 여행 너무 최고였습니다.
<laughs>
아주 가성비 있고 알차게 여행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3월 말고도 4월에는 걷기 여행 주간, 5월은 바다 가는 날이 있다고 하는데 그때 꼭 참여해보고 싶습니다.
꼭 참여해주세요. 오늘 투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?
네. 진짜 어려운데요?
<laughs>
<laughs> 색다른 경험이면서 최고의 경험이다. 네.
오, 색다르고 최고의 경험이다.
네.